네, 먼저 그 주어진 식에 그 양변에 육십의 다섯 제곱을 곱해 볼까요? 음, 곱해 보면은 십일의 일곱 제곱은 육십의 네 제곱 곱하기 A 더하기 육십의 세제곱 곱하기 B 더하기 육십의 제곱 곱하기 C 더하기 육십 곱하기 D 더하기 E 뭐 이렇게 되죠, 그렇죠? 어, 여기서 얘를 이제 백이십일의 세제곱 곱하기 십일, 네, 이렇게 바꿔서 나타내 보면은 여기 이제 십일에다가 육십 곱하기 이 더하기 일의 세제곱이니까 음, 십일에다가 어, 세제곱 공식 아시죠, 그쵸? A 플러스 B의 세제곱 공식 써가지고 팔 곱하기 육십의 세제곱 더하기 십이의 육십의 제곱 더하기 육 곱하기 육십 더하기 일 뭐 이렇게 바꿔서 쓰면은 팔십팔의 육십의 세제곱 더하기 백삼십이 곱하기 육십의 제곱 더하기 음, 육십육 곱하기 육십 더하기 십일 이렇게 돼요. 얼추 좀 비슷하게 나타냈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자릿수들이 육십보다 작아야 되잖아요, 그쵸? 음, 그래서 요거를 어, 육십이 나올 수 있게끔 쪼개서 이렇게 더하기 요거는 이 곱하기 육십에 더하기 십이 하고 육십의 제곱 더하기 음, 육십 더하기 육에 육십 더하기 십일 이렇게 바꿔가지고 전개를 해볼까요? 육십의 네 제곱 더하기 이십팔 더하기 이의 육십의 세제곱 더하기 십이 더하기 일의 육십의 제곱 더하기 육 곱하기 육십 더하기 십일 이렇게 되죠, 그쵸? 네, 그래서 계산하면은 육십의 네 제곱 더하기 삼십의 육십의 세제곱 더하기 십삼에다가 육십의 제곱 더하기 육 곱하기 육십 더하기 십일. 네, 이렇게 해주면 이제 자릿수들이 다 육십 안 넘어가니까 네, 계산해보면 되죠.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요거의 값은 이제 일 더하기 삼십 더하기 십삼 더하기 육 더하기 십일 해서 육십일 이렇게 나와요.